안녕하세요, 신입니다. 신이 어, 화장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딸내미가 가지고 있는 건데 이 미스트예요. 이렇게 화장하기 전에 얼굴에 한번 뿌려주세요. 딸내미가 이거 샤워하듯이 뿌린다고 많이 혼냈어요. 이렇게 가볍게 두들겨 주실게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스킨을 발라줄 건데 이거는 군인 피엑스에서 파는 달팽이 오일이에요. 요새는 업그레이드 돼서 더 잘 나와요. 예전에는 좀 watery 했는데 지금은 아주 매트하게 조금 나온 것 같아요. 붉게. 다 됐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 번 더 스킨이니까 로션하고 이렇게 발라주고, 두 번째도 그 군인 피엑스에서 달팽이 크림, <clears throat> 이거는 스킨, 로션, 그 다음에 크림이 세트로 나오는데요. 이만 원 돈밖에 아니에요. 그래서 신랑 아는 지인이 사다 줬어요. 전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십 년째 쓰고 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크림 발라주겠습니다. 신이 얼굴이 사람들이 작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작은지 잘 모르겠는데 로션이나 크림 발라보면은 <clears throat> 면적이 제가 작기는 한 것 같아요.
이렇게 다 발랐고, 그 다음에 이것도 딸내미 거예요. 딸내미 건데 톤업 크림인 것 같아요. 저는 잘 쓰지 않았던 건데 딸내미한테 있으니까 한번 써볼게요. 골고루 두들겨서 발라줄게요. 이제 기초 화장은 끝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는 주름 개선하는 파데인데 어, 저기에서 샀어요. 콜라겐 음, 윙클 밤 쿠팡에서 샀어요. 이거 예전에 모범 택시에 검사님이 이거 바르는 장면 나왔었는데 똑같은 제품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바르다 보면 약간은 효과가 있겠죠? 신이는 더덕더덕 많이 발라줄 거예요. 네, 됐습니다. 그리고 목을 한번 스트레칭 뒤로 이십 초만 해볼게요. 네, 항상 화장하면서 이십 초씩 뒤로 목 스트레칭을 해줘요. 주름도 예방하고 목이 뻐근하니까 목 스트레칭 겸. 이제 기초 화장은 다 끝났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올리브영에서 파는 에어쿠션이에요. 저한테 잘 맞더라고요. 이게 너무 묽지도 매트하지도 않아서 아주 시원하고 좋아요.
밀착감이 좋죠. 커버력도 좋고요. 가격도 아주 착해요. 꼭 한번 사서 써보세요. 음, 이제 에어쿠션도 다 했고 그 다음에는 하이라이터를 해볼게요. 신이는 하이라이터를 잘 안 했었는데 어, 이게 좋다고 해서 올리브영에서 저 구매했어요. 제가 자주 가는 화장품 가게는 올리브영하고 네이처 리퍼블릭, 네, 거기를 가고 있어요. 음, 그 다음에 눈화장을 한번 해볼까요? 밑에 눈화장은 반짝이로 해볼게요. 반짝이를 해주면 포인트가 돼요. 훨씬 생기 있어 보이죠? 네. 이번에는 입술을 그려볼게요. 아이고. 이거는 동네 종합 화장품 가게에서 아는 언니한테 샀는데 어, 발색도 좋고 잘 지워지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색깔도 예쁘죠? 이제 마지막으로 눈썹하고 아이라이너를 그려보겠습니다.
눈썹 그리는 걸 잘 못해서 예전에 문신을 세 번 했었는데 계속 지워지더라고요. 그래서 문신은 오 년에 한 번씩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일단 눈썹이 없으니까 제가 직접 그려볼게요. 마지막으로 마스카라, 생기를 불어주기 위해 정말 마지막으로 볼에 볼터치를 해줄게요. 티가 나나요? 다 하고 나서 마무리, 에어쿠션으로 마무리. 이상으로 신이의 화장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